저 머리 빡 때려 당연하세요.
그러니까 머리 때리면 안 돼.
쌤, 쌤.
안 돼.
너
만난
안
경찰서
적이 없는데.
돼.
삐용삐용.
만났잖아.
뭐든지 폭력은 안 돼.
맞아, 소리야.
금지.
선생님, 저 발목이 아파요.
이게 다 녹화.
그러니까 와서 운동 좀 하랬잖아.
그것 때문에가 아니고 축구하다가
운동 부족. 운동 부족. 그래도
그래, 운동 좀 해.
그 공을 찼는데
커튼만 치면 이길래?
발정되면 그냥 끊고 가지.
어떤 애가 맞아가지고 그런데 제가
칠십육 개인가?
아, 그 공을 차서 만약에 아프면 집에서 아이싱이라고 얼음팩
다쳤어요. 네.
아, 알아요.
알아? 그걸 대.
아, 뭔지 알아요. 네.
그거 짱 좋아, 진짜.
네.
내 말 잘 들어. 효과 되게 좋아.
맞아, 짱 좋아.
얼음팩을 대. 봐. 발목을 삐거나, 얘들아 너희들도 들어.
네.
발목을 삐거나 인대가 늘어났어. 발이 부었어. 그러면 당장 해야 되는 게 아이싱이라고 해서 아이스팩을 대는 거야.
아이스팩. 음.
그래서 통증이 없어. 나중에 얘를 대면 통증이 없을 때까지 되는 거야. 처음에 댔을 땐 어, 처음엔 차갑잖아. 근데 시간이 지나면 막 따갑고 아픈 느낌이 나거든? 그걸 일단 참아. 그러고 나면 십 분이 경과하면 통증이 없을 거야. 그때 그 다친 부위를 움직여. 통증이 없으니까 움직여도 안 아프지. 그 상태에서 몇 분 움직이면 다시 아플 거야. 그때 다시 아이싱을 해.
반복?
차가운 걸 대라고. 그러고 나면 또 얼얼해져서 통증이 없겠지. 그치? 그 다음에 또 움직여. 그걸 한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해. 그러면 그 다음날에 금방 회복돼. 알았지?
음.
이거는 어, 병원에서도 안 알려주는 방식인데 선생님이 예전에 공부했을 때 다 습득한 거거든? 효과 되게 좋아. 어떤 엄마가 깁스를 하고 있었거든? 근데 이틀 만에 풀었어. 선생님 얘기 듣고.
우와.
진짜로. 반깁스 했었거든. 진짜야. 한번 해봐.
선생님 끊었다가 다시 갈까요?
근데
아니 근데 에?
아니야, 이것도 그냥 올릴 거야.
네?
바로 붙지 않아요?
응?
아니 머리 때린 거지 다 나오잖아.
여기에 붙지 않아요? 발목이 되면 살이랑 그 아이스.
니 원래 성지 더럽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되게 얇은 뭐 손수건 같은 거를 같이 감싸서 대면 되지.
뭐? 몰라.
아.
선생님, 선생님,
알았지? 그렇게 꼭 해. 약속.
네?
근데 계속 그 뭐지? 팔이 저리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팔이 저리는 거.
혈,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겨.
그치?
이렇게 이렇게.
네.
그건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지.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응.
계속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 여기가 이렇게 눌려서 눌리면 이 안쪽에 지나가는 상완신경이라고 해서 신경이 있거든? 그 신경이 이렇게 눌려서 팔이 저리는 경우가 있어.
네.
그런 경우 이제 근육이 많이 수축을 해서. 그러니까 자세가 평상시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뭐 일어나는 문제일 수 있거든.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 한번 봐드릴게요.
네.
오늘 전류한다 그랬죠? 음, 전류라고 하는 거 봐봐. 일단 뭔가 뭔가 전기가 흐르는 느낌이 들지 않아? 이 유자가 무슨 유자야?
네.
흐를 유지. 그래서 전류라고 하는 건 뭔가 흐르는 거거든. 예전에 선생님이랑 뭘 배우신 적 있냐면 한번 봐봐. 얘가 전구라고 했어. 우리는 보통 전구가 어떻게 생겼어?
반, 땡그리.
동그랗게.
응, 민수 얼굴 안 보여.
땡그리. 뭐야?
전구 어떻게 생겼냐면 전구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 꼬불꼬불꼬불하지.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생겼는데 끝에 이런 식으로 붙어 있고 위쪽에 꼬불꼬불꼬불꼬불꼬불한 게 이렇게 달려 있어.
네.
이게 전구인데 이것을 이렇게 그릴 거야.
네.
이해했어?
네.
예, 그러면 이 전구는 아래쪽에는 굵은 도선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도선인데 여기는 도선처럼 안쪽으로 들어가면 되게 얇은 필라멘트라고 해서 텅스텐이라고 하는 금속으로 감겨져 있어. 그러면 이쪽 그림 다시 오실 거고요. 여기에 건전지를 이렇게 그려볼 거예요. 건전지를 크게 그려볼게요. 건전지가 지금 하나 연결이 돼 있거든? 그럼 이 상태에서 불이 어떻게 된, 된다 그랬지? 불이 들어온다 그랬지?
네.
그치? 왜 불이 들어와 근데?
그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으, 으, 으.
마이너스랑 만나가지고 만나가지고
만나가지고 전류가 흘러가지고
그러니까 전류가 흐른다라고 하는 거에 전류야. 무엇이 실제로 흐르는 걸까?
전기.
전자.
도선 속에
전자. 하, 하,
전자.
전자가 실제로 이동한다고 했어.
아,
원자핵은 이동할 수 있게 없게? 없어.
없어요.
없어요.
원자핵은 이동할 수 없어. 누구만 이동할 수 있다? 전자만
전자.
전자.
이동할 수 있다. 생각나? 그래서 전자만 이동을 할 건데 봐. 여기서 전자가 지나가는데 중간에 끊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못 가요.
전류가
못 가요. 그래서 불이 다시 꺼진다고 했어.
가요.
여기에 무엇을 연결했을 때 불이 들어올 거냐면 도체, 부, 부도체.
도체.
도체.
도체야. 부도체랑 같은 말은 절연체라고 했었지? 그래서 도체를 연결하면 다시 불이 들어올 건데 무엇인가가 흐르는 거잖아.
네.
그래서 불이 들어오는 건데 봐. 불이 들어온다는 건 사실은 어떤 의미냐면 여기가 빨갛게 달궈지는 거야, 얘들아.
왜요?
그래서 불이 들어오는 거야.
우왕.
그럼 왜 얘는 빨갛게 달궈질까?
전자들이
전자가
어, 이쪽에는 전자들이 지나가는 길이 되게 넓은데 요
움직여서. 네.
좁아서 커, 커져요.
안쪽은 매우 가느다란 선으로 되어 있어서 매우 길이 좁아지는 거야.
네.
그런데 일반적으로 모든 물질은 보시면 도선을 선생님이 크게 확대해서 그린다고 보면 도체라고 하는 애들도 역시 원자핵들로 이루어져 있고 둘레 전자들이 막 지나다닌다고 했지. 그랬을 때 한쪽 방향으로 전압이라고 하는 힘으로 훅 하고 밀어주면 전자가 한쪽으로 움직일 거야.
네.
그랬을 때 전자는 계속적으로 누구랑 부딪히게 되냐면 원자핵들과 부딪히게 돼. 근데 가느다란 도선을 지나면 좀 더 많이 부딪힐 거야. 그러니까 부딪히면 뭐가 발생해 여기서?
불꽃.
마찰.
아, 맞지.
마찰에 의한 열이 발생하지.
네.
그 열 때문에 얘가 달궈지게 되고 뜨겁게 달궈지면 이렇게 빛이 나는 거야.
선생님, 저 유리 깬 다음에 저거 만지면 어떻게 돼요?
음. 유리를 깨면 나중에 이 유리는 진공이야.
그럼 저거 만지면 어떻게 돼요?
너 이거 만지는 거랑 똑같아, 난로. 만져봐.
나 말로
뜨겁잖아.
네.
뜨겁게 달궈진 건데. 너 왜 쇠 같은 거 뜨겁게 달궈지면 빨개지잖아. 그거 만지는 거랑 똑같아.
어우.
와, 아니요.
오, 굳이 만지고 싶어? 안 만지고 싶지? 그래서 지금 뭔가 흐르는 거야. 직접 흐르는 건 누구라고? 전자들이 이동하는 것이다.
전자. 아.
전자들이 실제로 이동하는 것이다. 그러면 전자의 성질을 한번 떠올려 보자. 전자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지.
네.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다는 건 어느 극으로 훅 끌려갈 거야.
플러스.
플러스 극으로 훅 끌려가겠지. 그래서 전자는 이동 방향이 어디라는 거야? 전자 이동 방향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라고 하는 거지.
플러스 아 플러스
그래서 실제로 전자가 이동하는 것인데 전자는 무슨 극에서? 민채야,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할 것이다.
네.
그치? 그럼 봐. 선생님이 전자고 너희들이 가만히 있는 원자 핵이라고 생각 한번 해보자. 그러면 선생님이 앞으로 이동할 건데 선생님이 전자니까 무슨 극으로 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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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앞쪽이 플러스 극인 거야. 갈 거야. 맞지?
네.
네.
그러면 너희들 원자 핵은 플러스를 띠고 있잖아. 그치? 그러면 어디로 가는 것처럼 보일까?
네.
거꾸로.
거꾸로. 즉 자동차를 타고 너희들이 앞으로 갈 때 가로수는 뒤로 가지.
네.
네.
그치? 그럼 다시 전자가 플러스를 향해 가면 원자 핵들은 반대로 마이너스로 가는 것처럼 보일 거야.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일 거야. 그치? 이해했어? 그래서 실제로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지만 옛날부터 사람들이 얘기를 하건대 무엇인가 전류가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건전지도 이렇게 만들었어. 튀어나온 건 무슨 극이야?
플러스.
플러스. 없는 건 마이너스잖아.
마
그래서 무엇인가 이쪽에서 튀어나온다고 생각을 했던 거지. 그래서 플러스에서 뭔가 이동을 해서 전구를 지나면 불이 들어오게 하고 다시 이동을 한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실제 움직이는 건 누구였던 거야?
전자.
전자.
전자였던 거야. 그래서 전자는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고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간다고 상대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치? 전류. 전류라고 하는 건 누가 이동하는 것이다, 실제로?
전자.
전자. 그럼 전자가 많이 이동하면 전류가 센 거야.
마
그치? 전자가 조금 이동하면 전류가 약한 거죠.
약해요.
그럼 전류는 세기로 나타낼 수 있죠.
네.
그래서 전류를 뭐 영어 쓰는 사람들은 전류를 영어로 얘기할 때 I라고 얘기를 해요. 영어로 intensity라고 해서 세기의 약자를 쓴 거야. 그래서 전류는 외국 애들이 I라고 써요.
그치? 그럼 얘는 얼마나 세고 약한지 단위를 정해야 되잖아. 그 단위를 뭘 쓸 거냐면 암페어라고 하는 단위를 쓸 거예요. 얘를 어떻게 읽는다고요?
아,
A가 아니라 암페어라고 읽을 거야.
암페어.
뭐라고 읽을 거야? 암페어. 다시 전류의 단위는 뭘 쓴다?
아,
암페어.
암페어를 쓴다. 암페어를 쓴다. 그럼 봐봐. 일 암페어의 정의를 알려드릴게요. 일 암페어란, 잘 들어. 일 초 동안에 전자가 한 도선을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계 전자가 지나가면 이때 전류세를 일 암페어라고 한대. 숫자 너무 어렵지?
네.
혹시 너희들 지수 배웠어?
네.
어?
배웠어요.
지수 배웠어? 오, 짱인데? 그러면 일 초 동안에 전자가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계라는 건 뭐야? 육백이십오에 공이 몇 개 붙을까?
열여덟
열여덟 개, 아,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육백이십오에 공이 열여섯 개. 짱이지?
아하.
진짜 많이 지나가지 않아? 그때 우리가 몇 암페어라고 한다? 일 암페어라고 한다. 그래서 옛날엔 이것도 외우게 썼어. 근데 지금은 안 외워도 돼. 옛날에 어떻게 외우게 썼냐면 육이오, 육 점 이오 일으킨 사람들은 십, 십팔 새끼들 이렇게 해서 외우라고 했어.
아,
그래서 실제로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 이렇게 해서 외우게 했는데 이건 의미가 없고, 일 암페어의 뜻이 뭐였다고? 일 초 동안에 전자가 지나가는 세기, 일정량의 전자가 흐를 때 이걸 우리가 일 암페어라고 한다.
일연자.
그러면 좀 더 적은 양의 전자가 흐를 땐 단위를 줄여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일 암페어 대신 밀리암페어를 쓰기도 한다. 그러면 일 암페어랑 같은 건 몇 밀리암페어일까?
백?
천 밀리암페어예요.
천리.
천 밀리암페어예요. 뭐랑 똑같냐면 엄마가 천 밀리리터 우유 사와 이러고 너를 보냈어. 근데 슈퍼를 갔더니 일 리터밖에 없어.
아,
그래서 그냥 집에 갔어. 맞지? 어, 안 되지? 그치? 얼마랑 똑같은 거야? 천 리터랑 천 밀리리터랑 일 리터랑 똑같지? 그거랑 똑같아. 아, 혹시 단위 얘기하는데 봐봐. 예를 들어 이거 있다? 일 미터는 몇 밀리미터일까?
천.
맞아. 이게 바로 천이야. 밀이잖아. 일 미터를 천 개로 쪼개면 일 밀리미터가 되는 거야.
뭐야.
그치? 와우. 그 다음 또 있어. 너희 보면 일 킬로그램 혹은 일 그램 있잖아. 일 그램은 몇 밀리그램일까?
천.
그렇지. 천 밀리그램이야. 그래서 너희들 비타 오백 이런 거 있잖아. 그거 뭐야?
네. 오백, 오백,
오백 그램?
오백 그램이 아니라 오백 밀리그램이야.
오백, 매, 밀리그램.
일 그램도 안 되는 거야. 비타 천!
천 밀리그램, 일 그램밖에 안 되는 거야. 차라리 그거 마실 바에는 그냥 귤 하나 먹는 게 나아. 맞지? 응, 굳이. 그래서 이것도 천인 거야. 그래서 밀리라고 하는 단어 아시겠어요?
네.
다시요. 일 암페어란 무슨 뜻이다? 일 초 동안의 전자가 일정량 흐르는 것이다.
네.
그런데 일 암페어보다 단위가 작은 건 밀리암페어를 쓸 건데 어, 몇 밀리암페어가 일 암페어 같다?
네.
천 밀리암페어가 일 암페어 같다. 어려운 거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없으시죠? 네, 그럼 다시요. 지금 전류에 관한 얘기하고 있는데 왜? 전류? 전류라고 하는 건 무엇인가가 흐르는 거야, 그치?
네.
네.
어, 뭐가 흐르는 거야? 실제로
전자.
전자가.
전자가 흐르는 거야. 근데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잖아. 그래서 무슨 극에서 무슨 극으로 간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한다.
마이너스 플러스.
선생님이 이거 영상을 가만히 보니까 너희들의 목소리가 다 들려. 어, 진짜 서진이 송이 되게 큰 목소리로 막 들려.
조그맣게 해줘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민채도 되게 크게. 근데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건 잘 안 들려. 채원이. 좀 더 크게 얘기해 주세요. 아셨죠? 왜 아니야?
아니, 괜찮아요.
<laughs> 크게 크게 얘기해줘. 크게 크게 얘기해야지.
대치, 오케이.
그다음에 연우랑 뭐 정원이도 얘기한 거 목소리 다 들리더라.
<laughs>
들리면 좋잖아.
네. 네.
자꾸 자꾸 얘기하고. 그치? 다시 정리할게. 전류입니다. 너희들 이름 다 올라가. 전류는 무엇인가 흐르는 거야.
네.
전자.
사실은 흐르는 게 누구다?
전자.
전자.
전자였다. 전자는 무슨 전하를 띠고 있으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으므로 무슨 극으로 이동할 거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극으로 이동할 거다. 상대적으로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동한다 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네.
그래서 도선이라고 하는 걸 좀 더 아까 그렸던 확대를 해서 보면 도선 속에 원자 핵들이 있고 전자들이 있을 텐데 전압이라고 하는 것으로 밀어주면 전자가 한쪽 방향으로 움직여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이 무슨 극이라고 하는 거야?
플러스.
플러스 극이라고 하는 거고 반대쪽이 마이너스 극이 되는 거지.
네.
네.
그 다음 이 안에 지나가는 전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전류가
좋아요.
좋아요.
아, 세요.
세요.
세진다 이런 얘기죠. 그럼 전류의 세기는 단위로 얘기하는 건데 그 단위를 뭘 쓰겠다?
옴.
안
암페어.
밀리암페어.
암페어라고 하는 걸 쓰겠다. 그래서 일 암페어의 정의는 일 초 동안의 전자들이 지나가는 세기를 나타내는데 그 양은
암페어. 세기. 육 점 이오
육 점 이오 십,
곱하기 십의 십팔 어, 십팔 승이었다.
십팔 제곱.
이런 얘기 했었어. 근데 그 숫자는 지금 학교에서 안 배우실 건데 나중에 가시면 중요하게 다뤄지실 거고요. 일 암페어랑 똑같은 것은 몇 밀리암페어였다?
천 밀리암페어.
천 밀리암페어였다 였어.
사.
네.
그것도 생각나시죠? 그래서
네.
네.
전류라고 하는 건 실제로 세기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세기의 전류가 흐르는지. 그럼 전류를 세게 하려면 지금 건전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많이 꽂아.
세게.
많이 많이 세게? 건전지를 어떻게 세게 할 거야?
전류?
개수를 많이 해야겠지.
늘려요.
늘려야겠지. 그치? 근데 선생님이 지금 여기 그림을 그리니까 건전지 그림을 그리기가 어려워.
어려워요.
예를 들어 두 개는 그리는데 이렇게 그렸는데 만약에 건전지를 열 개 그린다.
어려워요.
그럼 연결시켜.
정렬.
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지금부터 기호로 배우려고.
와우.
기호로. 건전지 보면 이쪽이 플러스 극이잖아. 그치?
네.
네.
이쪽이 마이너스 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건전지가 두 개 연결된 거거든요.
네.
그걸 기호로 간단하게 그려볼 거야. 아까 전에 전구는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고 했지?
네.
도선은 이렇게 실선으로 그리면 되고요. 여기 있는 건전지는 플러스 극이랑 마이너스 극 연결할 건데 마이너스는 그냥 이 마이너스를 세워서 그리시면 돼요. 이거는 뭐 도선이라고 하면. 그럼 플러스는 어떻게 하겠다고 그랬지?
이.
여기는 플러스 있잖아. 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에서 막대기 하나를 뜯어.
내 말이
그래서 하나 위에 붙여. 그랬더니 길이가
길어요.
길어요.
길어졌지. 그래서 건전지를 보면, 전지를 보면 긴 쪽은 플러스 극이고 짧은 쪽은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그러면 이 그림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이 그림을 바꿔보면
길짤 길짤
길짤,
그렇죠.
길짤 짤 긴 짧은
어, 긴, 짧은, 긴, 짧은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되죠. 그래서 긴 쪽은 플러스, 짧은 쪽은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
네.
질문. 이렇게 이동하는 것은 누구고 이렇게 이동하는 것은 누굴까?
마이너스 플러스.
요 뭐야 뭐야 저거 아니에요.
아.
저요. 실제로 전자는 어디서 어디로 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일 번일까?
마인 이 번.
이 번일까?
이 번,
전자는 일 번으로 가는 거야?
이, 번, 이 번, 이
이 번으로 가는 거야?
이 번,
번, 이 번.
이 번.
전자는
이
일 번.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갈 거니까 일 번이겠지.
이 번. 정답.
오케이.
저의 정답.
잘했어, 채원. 어.
예.
그래서 얘 마이너스 극이니까 플러스 극으로 이동을 하는 게 바로 전자예요. 그래서 일 번 방향이 바로 누구 방향이다?
전류.
전자의 방향이고 이 번 방향이 누구 방향이다?
전류가
전류.
전류의 방향이다.
전류.
어려운 거 있으세요?
아니.
어려운 거 없으세요?
네.
이제 다 아시겠죠? 네, 그 다음 전류는 그럼 어떻게 측정해?
네.
실제로 너희들이 도선을 잡으면 음, 몇 암페어 이렇게 나와?
전류.
네.
안 나오지.
전압기.
전류계 아니고
전압기가 뭐예요?
전압계는 전압을 측정하는 기구, 전류계는 전류를 측정하는 기구. 그럼 전류계도 기호로 그려볼 수 있거든?
전류계. 나.
다시 한번 전구는 어떻게 그린다고? 이렇게 그릴 거야.
A하고
그치?
네.
전구는 이렇게 그리고 전지는 이렇게 그린다.
그 다음에 여기 봐. 여기 속에 들어있는 원자핵의 배열이 만약에 복잡하면 전자들이 지나가는 길이 복잡하댔지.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원자핵들이 생기면 전자들이 지나가는 막 막는 거야. 못 가게 막 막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이거 뭐라고 부를 거냐면 저항이라고도 부를 거야. 그래서 저항은 예전에 어떻게 배우셨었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서 저항을 배웠었죠. 생각나?
볼트?
저항.
방.
그다음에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건 뭐였다? 기구 배우는데 전구.
전구. 전구.
이렇게 하면 뭐야?
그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배터리.
마이너스 플러스.
마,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그렇지. 마이너스 플러스.
배터리 아니네.
어.
배터리.
<laughs> 그 다음에 전류계는 암페어를 측정할 거니까 암페어를 쓰고 나서 이렇게 그리면 이건 전류계.
배터리.
전압계는 볼트를 측정할 거니까 V라고 동그라미 쳐서 이러면 전압계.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럼 건전지, 건전지, 건전지가요.
전지.
그 뚫룩 볼록 튀어나온 데랑 그냥 안 튀어나온 데가 있잖아요.
네.
볼록 튀어나온 데는 뭐예요?
볼록 튀어나온 데가 플러스.
아,
안 튀어나온 애가 마이너스. 튀어나온 애가 플러스. 안 튀어. 그래서 볼록 튀어나오게 한 제작한 이유가 뭔가 진짜 나온다고 생각해서 옛날 사람들은.
와. 그럼 그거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플러스에서 뭔가 나오고 마이너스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했어.
그거 안 볼록해도 그럼 돼요? 안, 나, 작동돼요?
나중에 건전지 보시면 어, 다 볼록한 것만 있는 건 아니야. 수은 건전지라고 해서 되게 얇은 건전지는 볼, 어, 동그랗게 생긴 건 볼록한 게 없어.
아, 동그란 건전지도 있어요.
그치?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로 구별한 거죠.
쌤, 쌤 이거 튀어나온 건요. 왜 스프링에 끼어요?
응?
건전지 같은 거 끼면.
그래야지만 눌려지잖아. 마이너스랑 같이. 안 그러면 빠지잖아. 고정이 안 되잖아.
아.
네.
그치? 그래서 연결을 했어요. 그 다음 또 하나 아까 얘기했던 전류는 전류계로 측정한다 그랬어요.
네.
네.
그러면 전류계라고 한 건 아마 학교 책에는 자세하게 안 나와서 음, 할까 말까 얘기를 했었는데 전류계 측정 방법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네.
전류계라고 하는 건
전류를 측정하는 기구.
전류를 측정하는 기구야. 그런데 보통은 봐봐. 여기를 보시면 여기 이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 어딘가 선을 끊어서 연결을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직렬 연결이라고 합니다.
음,
직렬 연결.
기억나.
그래서 지금 전류계를 보시면 나중에 책에 자세하게 보실 텐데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전류계가.
와.
그리고 눈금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눈금을 읽을 때마다 여기 있는 단추가 있는데 이걸 우리가 단자라고 해요.
단자.
단자.
단자. 그 다음 여기는 플러스 단자 빨강색이 있고요.
단자.
검은색 단자 세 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를 연결하는 것이고 플러스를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인 걸 여기다 연결해도 되고 그 다음 얘를 여기다 연결하거나 여기다 연결해도 돼요. 그런데 여기 써있는 눈금들이 있어요. 오십 밀리암페어, 오백 밀리암페어, 오 암페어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는 눈금 찾아 읽으시면 돼요. 오십 밀리암페어, 오백 밀리암페어, 오 암페어. 다시 오십 밀리암페어 연결이 돼 있으면 몇 암페어 찾아 읽으세요?
오.
오십 밀리암페어 찾아 읽으시는 거예요.
음.
그치? 그 다음 플러스극은 어떻게 연결한다? 여기 있는 애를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럼 이건 무슨 연결 방식이다? 전류계 연결의 첫 번째는 무슨 연결?
네.
직렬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또 있어요. 여기 바늘이 돌아갈 건데 여기에 영 점이 이렇게 맞춰져 있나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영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치? 그래서 영 점 조절이 되어 있나 확인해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얼마나 센 전류가 흐르는지 몰라. 그럴 땐 가장 큰 단자부터 연결해 줍니다. 그치? 근데 가장 큰 단자 연결했는데 바늘이 삑! 안 올라가. 그럼 어떡해?
약한.
어, 그 다음 단자에 연결해주면 돼. 그럼 얘가 조금 뿅 하고 올라갈 거야. 그러면 제일 작은 단자에 연결하면 우 하고 돌아가겠지. 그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자를 조절해주고 눈금을 읽어주시면 되세요. 근데 간혹 가다가 얘가 거꾸로 돌아갈 때가 있어. 영보다 밑으로. 그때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반대로 연결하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제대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으세요? 지금 우리 배우신 게 뭐예요? 전류죠. 전류라고 하는 거 다시 뭐가 흐르는 거야. 뭐가 흐르는 거야?
전자.
전자. 전자.
전자가 흐르는 건데 전자에 흐르는 방향이 어디야?
플러스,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지. 하지만 옛날 사람들은 어디서 어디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뭔가
플러스.
마이너스.
간다고 생각했고 그게 전류의 방향이 돼버렸어요.
네.
어려운 거 없으시죠? 전류는 세기로 나타낼 수 있고요. 세기의 단위는 뭘 쓴다?
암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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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페어라는 걸 쓴다. 그래서 일 암페어는 일 초 동안 일정량의 전자들이 지나가는 것이다. 그런데 단위를 좀 작게 하고 싶으면 밀리암페어 쓰실 거예요. 따라서 일 암페어랑 똑같은 게
천.
천 밀리암페어.
천 밀리암페어였어요. 그치? 이렇게 전류가 흐르면 전구에 불이 들어오기도 하고 이렇게 난로에 불이 들어오기도 하고. 이게 바로
저게 전자가 우, 뭐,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전자가 계속적으로 지나가니까, 계속적으로 지나가니까 지금 열 발생을 하고 있는 거죠. 아까 전구에 불이 들어왔던 것처럼. 그치? 이제 아까 전에 했었던 전기기구 몇 가지 기호 알아보고, 첫 번째 얘 이름 뭐라 그랬어요?
전구.
전구라고 했어요.
전구.
얘는 뭐라 그랬어요?
전지.
전지.
전지라고 했죠. 전지는 긴 쪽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였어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전기기구 중에 A라고 써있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걸까?
아.
앙페어.
암페어.
어? 기구의 이름인데?
저, 전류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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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V는 누구였을까?
전압계요.
전압계였어요. 네, 그 다음 길이 복잡한지 복잡하지 않은지를 결정하는 게 저항이었고요.
전압계.
나중에 저항은 좀 더 자세하게 쓸 건데 저항은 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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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직으로 나타냅니다. 뭔가 너희들이 가고 있는데 뭔가 막은 것 같이, 걸린 것 같이. 그래서 저항은 이런 기호로 쓴다.